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. 예. 대우냉장고 FR-A803PRGS라는 모델이고요. 지금 여기에 인버터 보드가 고장이 나가지고 현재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. 모타는 요거 용량이 좀 큰 걸로 했는데 아마 이거 인버터 보드 조금 돌아가다가 아마 쓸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거기에 감지 장치가 있어서 전류를 너무 세게 빼가면은 자동으로 서게끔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일단은 스타트만 잘 되는가 확인만 하면은 수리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후꾸에다 요거 해놨고요. 자, 저 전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자, 전기 한번 꽂고 여기 지금 냉장고고요. 지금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 하면서 이거 돌아가고 있죠, 여기. 예, 그렇게 해서 돌아가고 있다는 암페어도 잡혔잖아요. 지금은 이제 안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자동으로 세운 겁니다. 모델은 지금 현재 이렇게 생긴 거 LG 겁니다. LG.